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북 전주 출신 정동영 의원입니다. 사드 배치는 하나의 무기 체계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삶을 겹겹이 둘러싸고 있는 국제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구조를 뒤흔드는 문제입니다. 사드 배치는 정파적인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사드 배치 이후에 우리 경제가 흔들리고 또 북한 비핵화의 문이 닫히고 그리고 한-중 관계, 한-러 관계가 적대 관계로 돌아서고 그리고 한국이 미국과 일본의 이익을 위한 희생양이 된다면, 그렇게 해서 평화 통일의 길이 영영 멀어지게 된다면 아무리 대통령이 결정했다고 하더라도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가 초당적으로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모아야 할 문제입니다. 양파를 가로로 자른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양파의 핵심에 사드 배치 문제가 있습니다. 맨 외곽에 아시아 귀환 정책을 펴고 있는 미국, 그리고 급속히 부상한 중국 간의 경쟁 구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사코 미국의 엠디 전략에 대해서 거부해왔습니다. 한국과 중국 간의 갈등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이제 냉전 시대에 동서 양진영으로 나뉘어 다투었던 한미일 남방삼각, 북중러 북방삼각, 이 시대착오적인 대결 구도가 다시 한반도를 주변으로 형성됩니다. 미래로 가야 하는데 왜 지구상에서 한반도만 뒤로 후퇴하는 것입니까? 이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하고 폐쇄적인 북한과 남한과의 관계는 더 적대와 증오가 깊어질 것입니다. 상시적인 안보 불안, 거기다가 북한 비핵화의 가능성마저 사라진다면, 자, 이렇게 국제적, 국가적, 지역적 대분란을 일으킬 사드 배치를, 그것도 일방적이고 졸속하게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도 도외시한 채 그렇게 결정했다면 따져봐야 될 일 아닙니까? 이건 어쨌든 구조의 문제입니다. 구조입니다. 정부에서 설명하듯이 일개 포병중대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총리께 묻겠습니다.